샬롬, 기드온 김 목사의 동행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제가 읽어 올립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성경은 시대의 순서로 기록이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역사적 순서로 보면은 느헤미야가 그 역사적 시간대의 마지막 기록이에요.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세우셨고 아브라함이 어, 자녀들을 낳고 이삭과 야곱, 야곱은 열두 지파를 통해서 그 열두 지파가 이스라엘 민족을 형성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쭉 이어져 내려오다가 멸망하게 되죠. 칠십 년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그 회복을 시키셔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셔요. 그래서 에스라가 신앙 회복 운동을 일으키고 스룹바벨이 그 성전을 새롭게 건축을 합니다. 그런데 성벽이 다 무너져 있을 때 하나님이 또 느헤미야를 보내셔서 그 성벽을 다 수리하고, 어, 그 성벽을 다시 수축하게 하셔요. 여기까지가 아브라함부터 시작되어진 이스라엘 민족 역사의 마지막 기록입니다. 그 후로는 구약에 기록되어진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는 없어요. 그리고 사백 년 동안 음, 하나님이 침묵하십니다. 세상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주지 않으셔요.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해줘야 되는데 그런 선지자를 하나님이 사백 년 동안 보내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신약에 와서 오늘 읽었었던 세례 요한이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나타나지 않은 선지자로 인해서 그들이 얼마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선지자들에 대한 갈망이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광야에서 그 세례 요한이 외치기 시작하니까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려왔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이 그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그렇게 그 세례 요한이 외쳤어요. 그 세례 요한의 외침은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될 외침이기도 합니다. 세례 요한은 처음 오실 예수님의 그 오실 길을 예비하고 그 첩경을 평탄케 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어요. 그들의 심령을 기경해서 오실 메시아를 준비하라고 외쳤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새롭게 다시 오실 예수님, 다시 세상의 심판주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길을 예비해야 될, 그리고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해야 될 책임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길을 예비할 것입니까? 개인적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구주 되심을 사람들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우리 가족과 우리 주변 이웃들과 직장의 이웃들, 그 모든 이웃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 구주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며 예수 안에만 유일한 우리 구원의 길이 있다는 사실을 전해야 됩니다. 희생과 그리고 사랑과 양보와 기도를 통해서 그들의 심령을 주님 앞으로 돌이키는데 우리가 힘써 주님의 길을 예비할 그런 책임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공동체적으로 우리는 교회에 소속돼 있어요. 교회는 여러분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제 이 시대는 예수님이 다시 세상에 오실 때까지 성령님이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는 시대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부패했다고 우리가 그 교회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교회는 주님이 오실 날까지 하나님의 이 뜻을 세상에 펼쳐나가는 너무나 귀중한 하나님의 도구된 공동체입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의 각 지체된 역할로서 각자의 맡은 바 사명을 중심을 다해서 충성스럽게 섬기는 그 교회의 지체들이 되어야 돼요. 교회를 비난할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하여 애통하며 눈물로 기도하고 주의 종들을 섬기며 우리 위에 세워진 권위들에게 순종하고 우리는 중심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중심으로 섬기는 우리들이 되어야 돼요. 그리할 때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건강한 교회가 우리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 그 헌신을 통해서 교회를 건강하게 하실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가 건강한 사회를 이루게 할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가 건강한 국가를 이루게 할 것입니다. 건강한 세계를 이루게 할 것입니다. 물론 어차피 세상은 타락해가게 될 것이며 주님이 그 세상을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까지 우리는 우리 교회가 주님이 그토록 사-, 핏값을 주고 사신 우리 주님이 사랑하시는 교회, 주님이 쓰시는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중심을 다해서 충성하고 순종하며 모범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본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 주변 교회의 지체들이 도전을 받고 그래서 교회가 건강해지는데 우리가 쓰임받고 그래서 건강한 교회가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며 주의 첩경을 평탄케 하는데 우리가 교회의 한 지체로서 순종하고 충성하고 중심을 다해 섬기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시대에 주의 길을 예비하며 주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고 선포했었던 세례 요한의 명령을 순종하는 우리의 그 사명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을 다한 순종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헌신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우리가 되기를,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